파워축구. 구독과 좋아요, 각종 피드백 감사합니다. 다음 라운드 경기 찍어주시면 그 경기 분석합니다. 파워축구. 에프씨 서울입니다. 마지막 에프에이컵은 작년에 팔 강에서 포항에게 오 대 일, 주말 경기도 져서 지금 분위기는 안 좋아요. 서울 이랜드입니다. 예, 이 라운드에서 송월에프씨를 오 대 영으로 이겼지만 주말 리그 경기는 졌죠. 예, 두 구단의 전력을 비교해보면은 총 스쿼드 사이즈는 삼십오 대 삼십사로 에프씨 서울이 한 명 앞서고, 몸값 총액은 에프씨 서울이 서울 이랜드보다 높고, 외국인 선수는 서울 이랜드가 세 명 보유, 에프씨 서울은 두 명 보유. 그리고 에프씨 서울이 평균 연령이 좀 어리고, 그리고 우승컵은 에프씨 서울은 열 개를 들여올렸고 서울 이랜드는 아직 없고, 서울 이랜드는 국가대표 선수가 세 명 있습니다. 서울 이랜드는 없죠. 공격 포인트 탑쓰리를 보시면 기성용 선수 네 개, 팔로세비치 세 개, 나상호 선수 세 개. 서울 이랜드도 공격적에서는 에프씨 서울 못지 않아요. 에프씨 서울에서 활약했던 김정환 선수가 네 개, 레안드로 선수가 네 개, 그리고 해트트릭 기록했던 이건희 선수가 세 개입니다. 아, 맞불 재밌을 것 같아요. 양팀 최다 출장자 탑텐을 보시면은 에프씨 서울은 황현수 선수, 나상호 선수, 팔로세비치, 양한빈 선수, 고광민 선수가 많이 뛴 선수로 나왔고, 에프씨 서울은 김경민, 이상민, 이인재, 레안드로, 황태현 선수 순으로 나왔습니다. 총 경기는 에프씨 서울이 서울 이랜드보다 두 경기 더 치렀습니다. 선수단 주요 지표 보시면 기성용 세 골, 이건희 세 골, 팔로세비치 이 도움, 황태현 삼 도움, 국가대표는 나상호 선수 A매치 열세 경기, 유이십삼 대표로 이상민 선수 열다섯 경기. 많이 뛴 선수는 황현수 선수가 김경민 선수에 앞서고 몸값은 기성용 선수가 레안드로 선수보다 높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에프에이컵 전적을 보시면 에프씨 서울은 다섯 경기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두 번의 무승부, 물론 승부차기에선 다 이겼지만 깔끔하게 승리를 못 거둔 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는 승부차기 없이 일단 삼 승을 거뒀지만 에프씨 서울보다는 좀 하위팀 레벨 상대로 승리를 거뒀고, 제주에게 K리그 일 부 레벨에 해당하는 제주에게는 작년에 한번 졌습니다. 물론 작년엔 두 팀 다 이 부 리그였죠. 나상호 선수의 공격 포인트는 두 개 구단 상대로 세 골, 레안드로 선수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레안드로 선수는 세 개 구단 상대로 이 골 이 도움입니다. 서울의 킬러, 그렇습니다. 두, 두 선수 다 뭐 명실상부 서울을 대표하는 대표 공격수고, 나상호 선수는 뭐 전 경기에서 다 활약을 펼쳤고 아홉 경기 세 골입니다. 근데 네 경기째 침묵 중인 점이 좀 그렇고, 레프트윙 센터포워드 볼 수 있고, 레안드로 선수는 두 경기당 어쨌든 하나의 공격 포인트를 생산한단 말이에요. 여섯 경기에서 이 골 이 도움 거두고 있고, 올 시즌이 두 번째 시즌이고 지난 충남 아산전에서는 꽁꽁 묶였어요. 센터포워드 레프트윙 볼 수 있습니다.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사삼삼 대 삼사삼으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어쨌든 자신보다 한 수 아래라고 여기는 서울 이랜드를 상대로 일부 로테이션을 거두고 승리를 거둬야 됩니다. 박주영, 기성용, 그리고 고요한 선수가 조금 부상이 있죠. 그리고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는 외국인 삼각편대로 서울 이랜드를 어, 에프씨 서울에 조금 맞설 수 있는 화력을 조금 보여줄 수 있는 경쟁력이 있죠. 에프에이컵 통산 맞대결 전적은 이번이 첫 대결입니다. 뭐 양팀 다 일 부, 이 부에서 만난 적은 없지만 드디어 이 대결이 서울대 더비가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누가 서울의 주인이라는 명함을 달게 될까요? 감사합니다. 파워축구!